이번 시간에는 Time Reverse Layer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역재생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전에 봤던 이미지를 배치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좌우를 좀 반전시켜 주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Transform으로 가갖고 Flip Horizontal 해줍니다. 그리고 S키를 누르고 사이즈를 줄여주겠습니다. 얘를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P키를 눌러서 처음에 여기 있다가 한 일 초 정도 돼서는 얘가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애니메이션의 흐름을 역재생해 줄 수 있는데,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즉 이 layer를 선택하고 지금 얘는 영 번 프레임부터 일 초까지 영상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쪽으로 진행되는 건데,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아, Time으로 가갖고 Time Reverse Layer라는 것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영 번 프레임과 일 초에 있던 keyframe이 구 초하고 그 다음에 끝번 프레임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보면은 이렇게 여기 가서 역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앞쪽에 있던 것이 layer의 앞쪽에 있던 keyframe이 뒤쪽으로 이동됐고, 그리고 keyframe의 순서가 서로 바뀌면서 이렇게 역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Z하고 원래 이랬었습니다. 그런데 얘를 하나 복제를 해주겠습니다. 컨트롤 D키를 눌러서 복제해 주겠습니다. 얘도 P를 잠깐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앞에 keyframe이 있습니다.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Time으로 가서 Time Reverse Layer를 해줍니다. 그럼 keyframe이 뒤쪽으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 요쯤 해놓고 얘를 여기에서 trimming 되게 할 겁니다. 끝쪽을. 그러면 Alt 키를 누르고 오른쪽 가까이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trimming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얘는 한 요쯤? 요쯤에서 얘를 trimming 해주겠습니다. 얘는 앞쪽을 trimming 해줄 거니까 Alt 키를 누르고 앞쪽 가까로, 즉 여는 가까로를 눌러줍니다. 그럼 앞쪽에 trimming 됩니다. 이제 얘를 이렇게 좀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여기 이렇게 애니메이션 되고 멈춥니다. 이 부분에서는 위쪽에 얘하고 얘하고 같이 겹쳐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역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영상의 경우도 살펴보겠습니다. 엠피포 영상인데 얘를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쭉 뛰어가는 그런 영상을 볼 수 있는데 이 영상이 앞으로 뛰어가는 것이 아니고 뒤로 돌아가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 레이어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타임에서 Time Reverse Layer를 해줍니다. 이제 재생헤드를 홈으로 해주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뒤쪽으로 뛰어오는, 즉 영상이 거꾸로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뒤쪽에서 재생해 보겠습니다. 그럼 뒤로 오는 영상이 역재생되는 것을 확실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